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20번. 자, 이거 완전 킬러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요 기존의 중화반응 같은 경우는 어떤 몰이나 몰수, 몰농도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입자수, 부피분의 개수의 개념으로 출제되다가 이제 이게 몰농도, 몰수 개념이 나오니까 이제 여기에서 조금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런 문제 풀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중화반응에서 배웠던 기본 개념들 있지. 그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고, 단지 이제 계산의 복잡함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이제 그 계산을 좀 단순화시키는 연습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일단 기역과 니은은 HA 일가산, 일가산이죠. 자, H2B 이가산이 되겠지. 근데 NaOH에다가 같은 농도의 HA나 HB를 넣어. 자, 이건 봐봐라. 1가에다가 1가를 넣었을 때 총 이온수 그래프는 자, 이렇게 간다. 요렇게. 그러니까 중화점까지는 일정하다가 중화점부터 증가하고, 자, 1가에다가 2가를 넣었을 때 총 이온수 그래프 모양은 자, 어떻게 했냐면은 감소하다가 중화점 이후부터 증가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그 모든 이온의 몰농도가 주어졌을 때 이것들이 요게 해당하는 건지 요게 해당하는 건지를 우리가 찾아줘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먼저 기역을 얘를 HA 일가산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일가산이면 요게 해당이 돼야겠죠? 그래서 자, 산의 부피가 0V, 2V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10ml NaOH니까 자, 실제 부피값을 자, 산의 부피가 0일 때는 10이 되고, 자, 10 플러스 V, 그 다음에 10 플러스 2V, 자, 10 플러스 3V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우리가 나를 봤을 때, 자, 여기가 1이고 단위 몰농도가 2분의 1이고, 자, 여기가 2분의 1이죠. 그러면 자, 이거를 요렇게 이제 곱해버리는 거야. 자, 요렇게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자, 이것이 바로 이제 10, 2분의 1, 10 플러스 V, 그렇죠? 자, 얘는 2분의 1에다가 10 플러스 3V인데, 자, 일단은 여기는 같아야 돼요. 자, 여기가, 자, 왜냐면 요 지점에 해당될 거니까. 그러면 이제 요 값을 계산해 주면은, 자, V가, 자, 10이 나오거든. 그러면 요 V, 나온 요 10이라는 V가 자, 여기 다는 이제 H2B가 되잖아. 그치? 그래서 다를 보면은 여기가 1이고, 자, 5분의 3이란 말이야. 그런데 여기 곱하면 10이 되겠죠? 자, V가 10이니까는 여기 이제 20이 되니까, 자, 5분의 3 곱하기 20이니까 12개란 말이야. 10개에서 12개 어떻게 돼? 1가에다 2가 감소해야 되는 얘는 증가하잖아. 그러니까 기역이 HA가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아, 이거 틀렸네. 자, 여기가 잘못됐구나. 자, 기역이 H2B라는 이가산이고 그 다음에 니은이 HA라는 일가산이 되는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요 값을 조금 고쳐야 되겠죠? 자, 여기가 자, 10이 되고요. 자, 여기는 같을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여기는 5분의 3에다가 10 플러스 V가 되고, 자, 여기가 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50은 30 플러스 3V이기 때문에 V는 3분의 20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10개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NaOH의 이온수가 10개이기 때문에 자, NaOH는 10ml일 때 자, 5개가 있는 거야. 맞지? 그러면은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A고 자, Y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요 값을 한번 계산해 봅시다. V가 3분의 20이니까 자, 여기는 3분의 50이 될 거고요. 얘는 자, 3분의 70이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자, 30이 되겠네. 그치? 그렇다면 자, 요 값을 그대로 계산하면 얘는 10개고, 자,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냐? 3분의 25. 자, 여기 계산하면은 자, 2분의 1이니까는 15. 자, 이렇게 자, 되겠지? 그치? 자, 일단은 자, 우리가 여기까지 이제 자, 찾아줬어.
자, 여기가 3분의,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제 요 나에서 요 15, 총 이온수가 15란 얘기는 요게 해당이 된다는 얘기야. 그쵸? 그래서 자, 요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지금 자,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이제 추가로 이제 어떻게 더 계산이 들어가야 되냐? 자, 일단 A는 3분의 5분의 3보다 작습니다. 자, 요 값 하나 나오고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y 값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지. 자, 일단 NaOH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10ml일 때 5개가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어. 그치? 그러면은 자, 여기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되네. 자, 여기가 3분의 25. 그리고 똑같은 농도가 X몰 농도로 똑같지. X몰 농도로 똑같지. 자, 단위 부피당 음이온수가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러면은 자, 음이온수가 똑같기 때문에 양이온수는 2배가 되고 음이온수는 그쵸? 하나가 되니까 우리가 요 지점, 자, 여기 3분의 25, 여기가 바로 무슨 지점이냐면은 염기성 지점이 될 거고, 왜냐면은 얘는 3분의 30보다 작으니까 5분의 3 요 지점도 염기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1, 2 이렇게 뽑아낼게요. 자, 먼저 1번 지점. 자, 나트륨 이온은 5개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황산 이온이 자, 여기를 A라고 하면 안 되겠지. 여기가 미지수가 A가 있으니까. 자, 황산 이온이 M개가 있다고 해보잔 말이야. 염기성이니까 수산화 이온은 자, 어떻게 되느냐? 5 빼기 2m이 될 거야. 자, 요 관계 하나 성립이 되고, 그 다음에 요 2번 지점은 나트륨 이온은 5개가 있고, 자, 염화 이온도 M개가 있고, 자, 수산화 이온은 5 빼기 M이 된단 말이야. 그치? 그랬을 때, 자, 총 이온수가 3분의 25, 5분의 3이니까, 뭐 아무거나 해도 뭐 상관없겠지. 근데, 자, 그대로 요거 끄집어냅시다. 그러면은 총 이온수는요, 10 빼기 M이 되고요. 얘가 3분의 25가 되죠? M은 넘기면 어떻게 돼? 3분의 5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가 3분의 5가 되네. 자, 그래서 HA는 지금 요 지점이 3분의 V가 3분의 얼마냐? 아씨, V가 어디 있냐? V. 자, V가 3분의 V 값이 갑자기 사라졌네? 어디 있지? 아, 그치. 3분의 20일 때 3분의 5개. 그러니까는 20ml일 때 5개니까 이때가 중화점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중화점 이렇게 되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중화점이 되겠죠. 3분의 20, 여기가 중화점이 되네? 오! 그치? 그렇다면 자, y 곱하기 30은 총 이온수가 10개가 되죠. 중화점까지는 요거니까 10개니까 그 y는 3분의 1이라는 값이 나오겠다. 답은 자연스럽게 4번이 됩니다. 자, 이 문제 풀 때는 자, 여러분들 기억할 거, 자, 요거를 꼭 기억하자. 알지? 자, 우리가 풀이법 자, 꼭 기억하도록.